3, 2, 1, 큐.
오빠부터예요.
큐.
오빠부터라니까?
큐.
저 제일 마지막이에요.
알았어, 큐.
안녕하세요. 오조의 귀염둥 아니야. 다시.
아, 이런 것도 다 넣는 거야. 원래 이런 게 좋은 거야.
아, 오조의 막내 귀염둥이 조장 장혜선입니다. 제일 어린 제가 조를 맡아서 정말 힘들었는데요. 준영 오빠, 호준 오빠, 주석 오빠, 민혁 오빠, 승표 오빠 모두 다 도와주셔가지고 너무 잘 된 것 같아요. 사랑합니다.
자, 다음.
Yo, 오조의 재롱둥이 홍승표. 경영학 원론 너무 재밌어. Come on, yo, check it out.
자, 다음, <laughs> 준영이요.
아, 예, 안녕하세요. 오조의 최연장자 안준형입니다. 각자 서로 다른 캐릭터를 가진 친구들 여러 명이 만나가지고 정말 최고의 조로 조활동을 했던 것 같습니다. 그동안 고생해준 후배들한테 너무 감사하고요. 오조 사랑합니다.
자, 다음, 주석이 형이요.
네, 안녕하세요. 이번에 <laughs> 배우 한번 해보게 된 이주석이라고 합니다.
오빠 사랑해.
되게 추억이 많았던 것 같고 다양한 경험들을 할 수 있어서 재밌었던 경험, 소중한 추억이었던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
광고, 광고.
자, 이제 형이요.
안녕하세요. 저 오조의 <laughs> 이호준입니다. 맨날 실험실에 처박혀 있다가, 주세요.
광고.
<laughs>
<laughs> 실험실에 처박혀 있다가 이렇게 조별 활동도 하고 광고도 찍고 되게 재밌었던 것 같아요. 네, 감사합니다.
이거 안 들어가네. 네, 저는 이렇게 얼굴 왜 이렇게 크게 나와? 이거 뭘 해야 되겠어. 네, 저는 5조의 마지막으로 발표를 하는 송민혁입니다. 예, 저는 얘가 맨날 괴롭혀가지고, 효성이가 맨날 괴롭혀서 힘들었는데, 교수님, 저희 커피집 내면은 한 400억 정도만 좀 투자 좀 부탁드릴게요. <laughs> 교수님 감사합니다.